잘 나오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살로몬과 협업해서 러닝 크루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발대식도 하고 러닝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 8시 반에 발대식인데 저는 1시간 일찍 가가지고 7시 반부터 가서 뭐 좀 어떻게 할지 준비 좀 하고 그렇게 할 계획이랍니다. 이거 눈은 왜 이러냐면 하이록스에서 눈 째져가지고 찍어놨습니다. 지금 보기 좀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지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찌됐든 저는 빠르게 준비해가지고 스타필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다 했습니다. 자, 가보자. 사람들 앞에서 서야 된다는 게. 스타필드 도착했습니다. 저쪽에 보시는 스타필드 보이죠? 아, 너무 일찍 왔나? <laughs> 아무도 안 와 있으면 어떡하지? 아, 어제 주말 내내 못 쉬고 있어요 지금. 아, 너무 피곤해. 어제도 출근했지, 오늘도 지금 행사 있어서 가고 있지.
유튜버의 삶. 영상.
나 떨고 있는 거 보여?
응.
근데 예상했던 것보단 적어.
아, 진짜?
기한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꽁스로 활동하고 있는 공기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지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의를 받고 이제 너무 적은 인원이 지원하면은 그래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난다라고 생각해서 좀 적극 홍보를 했더니 생각보다 많은 인원들이 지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먼저 저희 점장님께서 제안을 해주셨을 때 만나서 미팅을 하고 정말 좋은 취지와 좋은 활동을 계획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러면 팔로워분들과 함께 이 좋은 활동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저랑 같이 재밌게 멋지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저희 매장 부점장이거든요. 한번
아니요, 저는 일찍 결혼식 가봐야 돼서.
당당하게 몸 풀겠습니다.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자, 손 모으겠습니다. 자, 내리면서 살로몬 하면 화이팅 할게요. 살로몬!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으로. 출발, 출발, 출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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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이거 비켜주시. 다 뛰고 다시 모였습니다. 이제 제비 뽑기랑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스포츠
비디오 촬영할게요.
살로몬, 살로몬! 고생하셨습니다.